All New K7 1000만원 미만 총 3대 보러 가실게요.
나머지 두 대도 보고 싶은데.
나머지 두 대는 저희가 최근에 검수를 했는데 상태가 썩 좋지 않던가 누유가 심했던 차량들입니다. 3대 보시고 마음에 드는 매물 없으시면 그때 한번 보러.
그래요. 빨리빨리 가봅시다.
나이스! 첫 번째 차다. 16년식 18만 킬로 800만원. 누유는 안 보이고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나쁘지 않은 편인데 시운전을 해보니 저속에서 미션이 소개팅에 나온 여자들 맨키로 통통 튕긴, 아, 그건 내 얼굴 때문이라고? 쉿. 이래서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라는 거야. 두 번째 차량 17년식에 9만 킬로. 왠지 키로수 대비 싸다 했다. 패스. 세 번째 차량 16년식 15만 킬로. All New K7의 고질병을 좀 말해본다고 하면은 핸들을 돌렸을 때 찌지직거리는 쥐소리, 하체 부식류들이 빨리 망가지지. 그랜저급인데 살짝 서운하긴 하죠. 이야, 근데 이 차 괜찮다. 시운전 이상 없고 리프트 뛰어보면
워터 펌프 라인부터 쿠런트 케이스까지 누유 수리가 다 돼 있어요.
나이스! 고객님도 만족하신 것 같으니 엔진오일, 미션오일, 타이어 4짝, 배터리 교환까지 싹 다 서비스로 갈아드리겠습니다. 나머지 두 차 안 보셔도 되겠어요?
괜찮아요. 고생 많으셨어요.
나이스! 오늘도 사람을 남겼다. 나이스!